홈 모두 잘, 잘 지내고 계시죠? 진짜 그 코로나 오미크론이 주변에 정말 많아서 저희가 이제 직업 상담하잖아요. 참여자들이 하루에 어, 그 코로나 걸렸다고 연락이 <laughs> 한 사람당 막 서너 명씩 받아요. 그래서 진짜 많기는 많은 것 같습니다. 모두 조심하시고 뭐 걸려서 면역이 좀 생겨도 괜찮지 않을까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만 일주일 동안 사회 활동을 못 하셔서 <laughs> 그렇긴 한데 매 피하다가 나중에 걸리면 더 힘들지 않을까 생각도 들기는 듭니다. 모두들 조심하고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기분도 좋고 어, 더 마음도 상쾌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 햇빛도 많이 쐬시면서 비타민 D 합성도 저희가 어, 유사나로 먹고 있기도 하지만 저 기분 좋아지게 햇빛도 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이번 주에 굿뉴스 있으신 분 있으세요? 두 번
은경 리더님 오늘 좀 전에 저기 하신 거 상담해 주신 거 해주세요. 전 들었어요.
아, <laughs> 아, 굿뉴스일까요, 이게? <laughs> 아니, 새로운, 어, 아주 그냥 새로운 소비자나 새로운 사업자면 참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서 좀 아쉬운 마음은 있지만 그래도 지난번 목요일 날 저희 망우동 미팅을 못했어요. 그때 새로 한 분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다이어트나 리셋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 하라는 우리 스폰서님의 명을 받들어 좀 연습을 좀 했어요. 그때 가기 전에.
네.
그랬는데 이제 캔슬 됐죠. 코로나 때문에.
음.
그런데 이제 오늘 언니 친구가 온 거죠. 그래서 <laughs> 다이어트랑 리셋에 관해서 궁금해 하, 하기에 제가 어, 제 딸을 앉혀놓고 일 차 어제 연습을 한 거를 오늘 언니 친구한테 잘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뭐 듣는 거는 되게 긍- 긍정적으로 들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제 입으로 좀 또박또박 보지 않고 설명을 좀 잘 할 수 있었다는 거가 제가 좀 강제적으로 연습한 부분이 있지만 되게 기분이 좋았다는 거. 네, 그게 good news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 최고 최고.
어, 은경 리더님 그 설명해 주신 거를 저희도 한번 더 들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laughs>
맞아요. 다음에 강의해 주세요. <laughs>
강의해 주세요.
네. <laughs>
예약입니다. 어, 그러면 첫 번째 순서로 제품 설명부터
음소거 되셨어요, 혜경 리더님.
어, 음소거 아닌데? 음소거 되어 있습니까?
이제 됐어요. 네.
어, 저희 오늘 제품 설명은 어, 이정란 리더님께서 해주실 건데요. 부천에서 사업하고 계시고 어, 정말 열심히 그 건강 상식이면 건강 상식, 그리고 제, 뭐 회사 설명이면 회사 설명, 제품 설명이면 제품 설명 모든 거를 너무 귀에 쏙쏙 들어오게 잘 설명해 주고 계시죠. 곧 골드를 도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 정란 리더님 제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네, 잘 보입니다.
네, 오늘 제가 설명할 거는 바이오 오메가입니다. 어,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 나이 때 가장 염려되는 부분이 뇌 질환이고 혈행 질환이잖아요. 주변에서 정말 많이 볼 수 있는데 한 제품을 섭취하더라도 정말 그 제품에 우리 오메가는 중금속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 어떤 큰 대량어에다가 고온으로 삶아서 많은 양의 오메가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지금 시중에서 싼 값에 구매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 제품은 중금속이 영으로, 전 세계에서 영으로 컨슈머랩에 등재된 그런 귀하고 좋은 오메가입니다. 바이오 오메가에 함유된 디에이치와 이피에이가 어, 우리는 작은 정제어유 바다 깊은 곳에서 잡아 올린 등푸른 생선에서 채취한 정제어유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체의 뇌와 신경 조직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 오메가삼, 불포화 지방산은 체내에서 충분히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음식물을 통해 섭취해야 하는 기능 성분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식단에 육류와 인스턴트 식품이 증가하고 있는데 디에이치와 이피에이는 동물성 지방의 과다 섭취로 발생하는 문제점을 개선하는 유익한 지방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섭취 대상자를 보면 원활한 혈행을 원하는 분, 혈행 개선에 도움이 필요한 분, 건강한 혈중 중성지방 유지를 원하는 분, 성장기 어린이와 임산부, 수유부, 건조한 눈을 개선하여 눈 건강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 기억력 개선에 필요하신 분. 여기에 해당 안 되신 분은 아마 우리나라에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 국민이 어떠한 제품을 꼭 섭취해야 한다면 우리 유사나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디에이치와 이피에이를 포함한 오메가삼. 오메가삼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디에이치와 이피에이 등 생체 및 생리 활성에 작용하는 고도의 불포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으며 체내에서 충분히 합성되지 않아 음식물로 섭취해야 하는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삼는 지방산과 같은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 개선 및 혈행을 원활, 원활히 하는 데 도움을 주어 유익하게 작용합니다. 혈중 중성지질 개선을 볼 수 있는데요. 디에이치와 이피에이 작용 기전은 아직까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고 있지만 간에서 지방의 합성을 방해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혈액 중의 중성지방은 콜레스테롤과 마찬가지로 혈관 손상의 원인이 될 수 있고 혈액응고 작용의 변화를 일으켜 혈액의 흐름에 방해를 줄 수 있습니다. 디에이치와 이피에이는 간에서 중성지방의 합성을 방해하여 혈액 중 건강한 중성지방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행 개선, 디에이치와 이피에이는 혈액 응고 작용에 관여하는 혈액이 원활히 흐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액의 혈소판과 혈액 응고 인지자들은 손상된 혈관 부위에 응고됨으로써 지혈작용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 조절 물질 등에 의해서 과도한 혈액 응고가 일어나면 혈액의 흐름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디에이치와 이피에이는 이러한 비정상적인 혈액 응고 작용을 방해하여 혈액의 흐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제품은 비린내 없이 상큼하게 정제 어유를 섭취할 수 있는 부성분인 레몬 오일이 함유되어 있고요. 그러면 혈중 중성 지방을 개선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혈중 중성 지방 수치가 높아지면 동맥경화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혈중 중성 지질의 수치가 높으면 심장병, 뇌졸중 등 혈관 질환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특히 당뇨병 환자는 혈중 중성 지방 수치가 높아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예로 남편이 당뇨가 엄청 처음에 심했는데 우리 유사나 제품의 오메가쓰리를 섭취함으로써 당이 정상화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불포화 지방산의 필요성. 지방 섭취는 총 열량의 이십 퍼센트를 넘지 않게 하고 함께 섭취하는 지방의 형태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유, 육류, 치즈 등에 들어있는 포화 지방은 과다 섭취할 경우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데 오늘날, 어, 전통적인 식단은 패스트푸드 등으로 대체되고 있으며 부분적으로 수소화된 마가린과 쇼트닝에 함유된 트랜스 지방은 서구 스타일의 식품에 흔히 들어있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이런 모든 우리가 식생활을 다 바꿀 수는 없지만 이렇게 지금 현재 식단에 우리 오메가쓰리를 어, 같이 병행함으로써 건강한 혈행 흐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 우리 비타민 C, 폴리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비타민 C 천 밀리그램과 부성분으로 아세로라 추출물이 함유된 폴리씨, 항산화 효과에 좋은 비타민 C의 과학적인 배합이 들어있습니다. 폴리씨에 함유된 비타민 C는 수용성 비타민의 하나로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유발시킬 수 있는 유해산소로부터 인체를 보호합니다. 인체에서는 비타민 C를 합성할 수 없으므로 반드시 음식을 통해 섭취해야 합니다. 폴리씨는 비타민 C와 부성분으로 아세로라 추출물, 루틴, 진피 추출물, 녹차 추출물 등을 함유하고 있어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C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섭취 대상자를 볼게요. 항산화 영양 성분의 보충이 필요한 분, 바쁜 일상 속에서 활력이 필요한 분, 과다한 업무 및 활동이 많아 지치신 분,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 유해산소로부터 인체를 보호하고자 하는 분, 이 또한 우리 모든 주변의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C의 영양 섭취 기준에 대한 섭취 비율이 이천십칠 년 현황에 보면 칼슘 다음으로, 어, 미만 섭취자 분율이 높은 영양소는 비타민 C였으며 여자는 남자보다 영양 섭취 기준 미만 섭취자 분율이 높았습니다. 여자 중 비타민 C의 평균 필요량 미만 섭취자 분율은 육십일 점 팔팔 퍼센트로 영양 섭취 기준 미만 섭취자 분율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음식이 나다에서 보면, 어, 비타민 C 역할을 볼게요. 면역 항체 증가와 면역 반응을 증진하고요. 콜라겐 합성, 신체, 항산화 작용, 호르몬 분비 조절, 간 해독과 세포 해독 기능에 도움을 주고요. 아미노산 대사에 관해서 도파민, 세로토닌 등 신경 전달 물질을 생성합니다. 부신 건강 증진과 코르티솔, 그다음에 아드레날린, 그다음에 노아 아드레날린을 도-, 음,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요. 동맥에서 주로 생성되는 혈관 확장에 중요한 물질인 산화질소 생산을 강화하고요. 암세포로부터 보호와 암세포 파괴에 관여하고요. 철분과 아연의 흡수에 도움을 주고요. 신체에 쌓인 독성, 미네랄, 요즘 많이 나오죠. 브롬, 불소, 염소 등 환경 호르몬의 중화를 합니다. 장내 유산균 증식에 도움을 주고요. 밀가루에 많은 글루텐에 의한 염증 감소와 알레르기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산화 손상으로부터 디엔에이를 보호하고 멜라닌 색소 합성을 억제해 기미, 주근깨 등을 예방합니다. 그리고 지방 대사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그렇듯이 비타민 C가 하는 역할이 너무너무 많은데 정말 우리가 이거 우리 유사나 폴리씨는 어떻게 보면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정말 풍부한 비타민 C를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어, 여외스더 그 동영상을 보니까 여외스더는 하루에 피곤할 때 비타민 C를 거의 오천 밀리리터 이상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우리도 요즘에 면역과 바이러스와 싸우고 감기와 환절기에 이렇게 폴리씨를 풍부하게 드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할 거는 비타민 D입니다. 어, 비타민 D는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주고요. 칼슘 흡수를 돕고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한 비타민 D 보충용 제품입니다. 칼슘의 흡수를 돕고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한 비타민 D는 어, 선샤인 비타민이라 불리며 식품을 통한 섭취 이외에도 햇빛과 자외선을 통해 피부에서 생성되는 특징을, 특성을 지닌 필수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발표된 국민영양조사에 따르면 비타민 D 부족 인구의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며 햇빛을 통한 비타민 D 합성을 기대하기 어려운 실정이라고 합니다. 유사나 비타민 D는 하루 한 정으로 간편하게 천이백 아이유를 넉넉히 채움으로써 칼슘의 흡수를 돕고 뼈의 형성과 유지 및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섭취 대상자를 보면요. 튼튼한 골격 형성이 필요한 성장기, 어린이, 청소년, 뼈가 약해지기 쉬운 여성, 칼슘 흡수율이 낮은 노년층, 골다공증 위험 감소를 위하여 비타민 D의 보충을 원하시는 분, 일상 식생활에서 비타민 D의 섭취가 부족하기 쉬운 현대인. 어, 좀 전에 그 당뇨에 오메가쓰리가 좋았으면 비타민 D도 당뇨 환자들한테는 꼭 섭취해야 할 영양소입니다. 당뇨에 걸리면 비타민 D 수치가 현저히 많이 떨어지는데요. 어, 우리 제품을 삼 개월만 드시면 그 비타민 D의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월등히 올라가는 것을 임상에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비타민 D는 면역 비타민이라고 별명이 있을 정도로 면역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발표한 음식 피라미드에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매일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D의 영양제를 추가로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듯이 대단한 우리가 먹어야 되는 필수, 어, 영양소입니다. 역할을 보면 칼슘 대사를 조절해서 체내 칼슘 농도의 항상성을 유지하고요. 뼈 건강에 깊이 관여해서 소장에서 칼슘 흡수를 유도하고 뼈 칼슘 유출을 막고 재흡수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세포가 증식하고 분화할 수 있도록 조절하고요. 면역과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호 전달 물질을, 물질을 관리해서 정신질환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결핍하게 되면 유방암, 전립선암, 폐암, 대장암 등 각종 호르몬에 관련된 암을 유발하고요. 구루병, 근육통, 충치, 골다공증 등 칼슘 부족으로 인한 질병이 동반될 수 있고요. 우울증, 기억력 감퇴, 치매, 정신분열, 분열, 불면증, 편두통 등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면역이 약해져 감기에 노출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에 또 우리가 바이러스 시대에 면역 비타민이라고 하면 비타, 어, 그중에서도 비타민 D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의 꽃을 예전에는 우리가 비타민 C를 어, 알고 있었는데 이제는 면역 비타민인 비타민 D가 비타민의 꽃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제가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